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범위는 가장 타이트하게 통제하는 게 좋다. 이거는 가능하면 하지 마세요. 가능하면 하지 마세요가 아니라 그냥 하지 마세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에스프레소 세팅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카페 사장님들이 가장 간과하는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창업을 하거나 이제 오픈을 얼마 안 됐을 때 많은 분들이 원두를 추출할 기기를 고르고 내가 사용하고 싶은 원두를 고르고 컵을 사거나 기물을 사거나 이런 순서대로 창업을 준비하시거든요. 근데 가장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에스프레소 세팅하실 때 꼭 컵 사이즈를 염두하셔야 돼요. 많은 분들이 내가 사용하는 컵 사이즈를 고려하지 않고 그냥 원두를 선택하세요. 근데 이 컵 사이즈는 대부분 내가 창업하고자 하는 카페의 컨셉이라든지 카페의 상권에 따라서 컵 사이즈가 정해진단 말이에요. 오피스 상권에 좀 빠른 테이크아웃 매장을 창업을 하시려고 하신다면 컵 사이즈가 크겠죠. 컵 사이즈가 크다면 사용해야 될 원두의 범위가 좀 정해지게 돼요. 여러분의 컨셉과 상권에 맞는 컵 사이즈를 정하는 게 먼저예요. 카페에서 에스프레소 세팅을 한다는 건 라떼나 아메리카노를 만드는 베이스로 쓰기 위한 에스프레소를 세팅하기 때문에 사용하는 컵이 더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나는 16온즈 컵을 쓸 거야. 근데 내가 어디 가보니까 굉장히 라이트 로스팅된 커피가 맛있었어. 그래서 나는 그 커피를 쓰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이거는 굉장히 언밸런스한 거예요. 내 상권에 따라서 고객에게 내드려야 되는 용량은 이미 정해져 있는데 내 커피는 그 컵과 맞지 않는 커피를 사용하고 싶으신 거죠. 그래서 반드시 컵 사이즈를 고려하시고 원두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들고 있는 이 컵은 8온즈예요. 8온즈 컵. 이 컵은 10온즈짜리 컵입니다. 그리고 이 컵은 12온즈 컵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컵들은 핫은 뭐 한 10온즈에서 13온즈 정도로 사용하실 것 같고, 아이스는 보통 일반적으로 16온즈 이상의 컵들을 사용하세요. 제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각각의 다른 배전도의 커피를 담았습니다. 여기가 다크 로스팅된 커피고요. 요거는 이제 미디움 로스팅된 커피, 요거는 라이트 로스팅된 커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피스 상권에서 큰 용량을 사용을 하잖아요, 많이들. 그 큰 용량을 사용하는 카페들이 더 배전도가 높은 커피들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정도의 용량을 뚫고 나올 수 있는 커피의 강도를 표현하려면 다크 로스팅된 커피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컵 사이즈 말고도 또 한 가지 고려해야 될 게 바스켓 사이즈입니다. 네. 여기에 준비한 건 제가 싱글 바스켓으로 자주 쓰이는 14g짜리 바스켓이고요. 여기서부터 18, 20, 22g 바스켓입니다. 바스켓은 뭐냐면 portafilter 안에 커피를 담을 수 있는 공간을 말하고, 이렇게 내가 원하는 용량대로 어떤 머신이든 바꿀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모르시고 예를 들어 14g짜리 바스켓을 쓰는데 거기에다가 18g, 19g을 막 꾹꾹 눌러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아, 내 바스켓도 바꿀 수 있는 거구나 라는 거를 아셨으면 좋겠고, 내가 만약에 14g짜리 바스켓을 사용한다 라고 한다면 적어도 16g이나 아니면 18g짜리로 바꾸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왜 예전에 이런 조그만한 용량의 바스켓이 나왔냐를 본다면, 예전에는 다크 로스팅된 커피들을 많이 사용을 했어요. 다크 로스팅된 커피들은 커피가 굉장히 많이 다공질화 되어 있는 상태예요. 물이 커피를 통과해서 커피 안에 있는 성분들을 가지고 오기가 굉장히 쉬운 상태라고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적은 커피양을 담더라도 커피 맛, 커피의 강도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커피였어요. 근데 요즘에 이런 로스팅 스타일이 점점 더 라이트해지면서 동일한 추출 조건에서 커피 안에 있는 성분들을 더 가지고 나오기가 힘들기 때문에 커피 양을 더 많이 담는 쪽으로 발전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 바스켓 크기가 점점 더 커지고 있어요. 제가 오늘 바스켓 부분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중요한 포인트는, 아직 여러분들은 브랜드의 특성에 대해서 생각하기보단 용량에 대해서 내가 먼저 정립을 하고 그 다음에 바스켓의 브랜드 그리고 바스켓의 기능으로 넘어가는 게 좋아요. 이 바스켓이 작으면 작을수록 당연히 커피향이 적게 담기고요. 크면 클수록 커피향이 많이 담깁니다. 만약에 자그마한 바스켓에 커피를 꽉꽉 눌러 담는다면 샤워 스크린과 바스켓에 담긴 커피와의 공간의 차이가 점점 더 줄어들게 돼요. 이 공간이 점점 더 줄어들게 되면은 압력이 걸리는 시간까지를 굉장히 빠르게 가져가게 되고, 그러면 커피가 channeling이 나거나 커피를 잘 녹일 수 있도록 준비가 되지 못한 채 추출이 될 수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일관성이 없는 에스프레소를 추출할 확률이 더 높다는 거죠. 적절한 headspace를 그러면 어떻게 확보해야 되냐? 사용하시는 바스켓에 약간 이렇게 선 같은 게 보이거든요. 그러면 커피 원두를 그 정도에 맞게 담아주시면 아, 내가 적절한 headspace를 확보했구나 라고 판단을 하실 수 있어요. 바스켓 사이즈를 결정하였잖아요. 그럼 그 바스켓 사이즈의 정량의 커피부터 시작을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18g 바스켓을 쓴다. 그러면 일단 18g을 담으세요. 근데 이게 로스팅 포인트에 따라서 동일한 양을 담더라도 부피가 다를 거예요. 다크 로스팅 된 쪽으로 갈수록 동일한 무게 대비 부피가 크거든요. 그러면 headspace가 더 적어져요. 그리고 라이트 로스팅으로 갈수록 동일한 무게 대비 부피가 작아지거든요. 그래서 headspace가 조금 더 넓어집니다. 그건 알아만 두시고 일단 그 바스켓에 맞는 원두를 dosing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추출량을 결정하실 때는 dosing량 곱하기 2부터 일단 먼저 시작을 하시면 돼요. 18g을 담았다! 그러면 36g을 추출을 하시는 거죠. 그거를 20초에서 30초 사이로 추출할 수 있도록 그라인드 사이즈를 조절을 한 다음에 내려보시고 그 다음에 맛을 보시는 거예요. 에스프레소 이런 추출 루틴에 대해서는 제가 예전에 찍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를 한번 참고하시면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맞춰 가시면 돼요. 추출량을 더 늘리면 늘릴수록 커피가 진해지는 건 아니거든요. 내가 18g을 dosing하고 36g을 아웃을 했다. 근데 내가 쓰는 컵이 16온즈짜리다. 그러면 16온즈짜리는 한 480ml가 가득 채워서 들어가요. 예를 들어 동일한 에스프레소 대비 뭐 12온즈의 컵을 쓴다. 그러면 물 양은 그에 비례해서 많이 줄어들 거예요. 에스프레소 양은 똑같지만. 그러면 당연히 작은 컵을 썼을 때, 큰 컵을 썼을 때 희석되어 만들어지는 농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이게 컵 차이가 얼만큼 나, 물의 용량이 얼만큼 차이 나겠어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여러분 집에서 테스트 해보시면 물을 10g만 더 섞어도 아메리카노 맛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되게 밋밋해지기도 하고 되게 진해지기도 해요. 그만큼 물과 커피의 용량 그리고 그 비율이 굉장히 중요하다. 미디움 로스팅된 커피 정도는 물과 에스프레소 비율이 한 1대 5에서 1대 7 정도, 미디움 다크 로스팅된 커피는 1대 7, 1대 8 정도, 이게 가이드라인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먹어보면서 맛이 너무 진하면 이제 추출 시간을 조금 더 빨리 가져가 보기도 하고요. 추출 양 자체를 조금 더 줄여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맛이 너무 밋밋하다 라고 한다면 추출량 자체를 조금 더 늘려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뭔가 아메리카노 맛이 좀 텁텁하다 그러면 이 추출량 자체를 조금 더 줄여봅니다. 이러면서 여러분들이 세팅을 이어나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농도가 너무 강하다 그러면은 커피 양 자체를 조금 줄여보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추출을 하실 때 열수를 빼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전에 물을 빼는 작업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거를 해주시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전에 사전에 추출했던 커피 찌꺼기들이 샤워 스크린에 붙어 있을 수가 있어요. 열수를 빼줌으로써 다음 추출에 그 전에 추출한 커피 찌꺼기들의 영향이 가지 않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룹 헤드 추출수의 온도를 맞춰주기 위함인데, 열수는 내가 의도했던 온도보다 훨씬 더 높은 온도의 추출수가 떨어지기 때문에 일관성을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왜냐면 물을 딱 틀면은 바로 연기부터 나잖아요. 그래서 열수를 좀 충분히 빼준 다음에 물의 온도가 안정적이게 되면은 그때 열수를 꺼주고 추출을 시작하시면 돼요. 근데 이 열수도 또 과도하게 빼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또 온도가 오히려 좀 더 낮아지거나 온도 안정성이 또 틀어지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한 3초 정도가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 왜냐면 또 영업을 해야 되잖아요. 이거 하루 종일 또 열수만 빼고 있을 수는 없단 말이에요. 저는 열수를 빼줄 때 만약에 굉장히 타이트한 상황이 아니다, 뭐 계속해서 에스프레소를 추출해야 되는 피크 타임이 아니다 라고 한다면 열수에 더 이상 연기가 나지 않고 이 추출수가 보글보글 끓지 않고 잘 일정하게 떨어질 때까지 열수를 빼줍니다. 이게 듀얼 보일러나 멀티 보일러는 이런 현상들이 없습니다. 그룹 헤드 쪽에 보일러가 따로 달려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온도를 한 번 더 유지를 시켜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열수가 없고 좀 더 안정적인 추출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 열수가 왜 나올까? 두 가지 의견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보일러는 에스프레소 추출을 하기 위해 그리고 스팀을 내기 위해서 125도 정도의 온도로 물을 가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래는 보일러의 한 60%에서 70% 정도는 물이 있고, 그리고 그 보일러 위에는 이제 수증기가 있거든요. 그 수증기가 스팀으로 나오고 밑에 있는 보일러의 물이 이제 추출수로 나오는 거예요. 혹은 뭐 온수로 나오기도 하고요. 근데 보일러가 125도 정도의 온도로 유지를 하다 보니까 추출수가 지나가는 관들을 되게 뜨겁게 데우게 되고, 추출수를 눌렀을 때 높은 온도로 뜨겁게 데워진 관을 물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제 증기화되고 내가 세팅했던 것보다 더 높은 온도의 물이 초반에는 나오기 시작한다. 그 물을 점점 더 빼게 되면은 내가 타겟한 온도와 맞아진다 라고 하는 의견이 있고요. 두 번째는 관들에 고여있는 물들이 높은 온도로 유지되고 있다가 추출을 시작하면 처음에 그 물들이 나오기 때문에 열수가 나오는 것이다 라는 두 가지 의견이 있어요.
어쨌든 초반의 열수는 내가 타겟한 온도의 추출수보다 더 뜨겁게 유지하기 때문에 열수를 조금 빼주는 게 좋다. 그 전에 묻어있던 찌꺼기만 잘 빼줄 수 있을 정도의 열수를 빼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스프레소를 추출하셔야 되는데 제가 100번 말해도 입이 아프지 않은 portafilter 건조, 이거 진짜 카페 가면 사장님들 은근히 안 지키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에스프레소를 추출하기 전에 우리가 portafilter를 그룹 헤드에 장착해놓고 보관하잖아요. portafilter를 빼시면 보통 그 전에 추출했던 물기가 묻어있거나 커피 찌꺼기가 묻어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를 마른 극세사 수건이나 린넨 같은 걸로 물기를 잘 제거해 주신 후에 커피를 담으셔야 돼요. 관련된 영상은 제가 예전에 업로드를 했었죠. 이 물기가 묻어 있느냐 묻지 않느냐에 따라서 커피의 추출 시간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일관성이 담보되지 못해요. 그리고 내가 이 맛을 재현할 수 있느냐, 이 재현성이란 말이에요. 영업의 관점에서 물기를 항상 닦아준 다음에 추출하는 게 일관성에 가장 좋다. 이거는 제가 현장에서 굉장히 많은 카페들을 돌아다니면서 세팅을 했을 때 진짜 길면 8초, 10초 정도까지도 차이가 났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에스프레소 추출하실 때 불필요한 행동을 하시지 마세요. 가장 많이 말씀드리는 건 tapping. Tapping을 다 한 다음에 이렇게 portafilter를 두 번 탁탁 치는 행위 있죠. 이거는 가능하면 하지 마세요. 가능하면 하지 마세요가 아니라 그냥 하지 마세요. 물론 이거를 치면 맛있을 수 있어요. 맛있는 에스프레소가 어쩌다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관성, 재현성이 떨어진다. 물론 우리가 에스프레소를 추출할 때 굉장히 많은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뭔가 삐긋나서 재현성이 어긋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범위는 가장 타이트하게 통제하는 게 좋다. 원두를 다 기껏 tamping을 다 해놨는데 tapping을 하면은 tamping이 완성된 퍽 안이 깨지겠죠. 그래서 일관된 추출을 하실 수 없단 말이에요. 에스프레소 추출할 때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행동은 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pre-infusion이라는 기능이 있죠. 우리가 흔히 이야기를 하는 이 에스프레소 세팅할 때 이 pre-infusion을 쓸 거냐 말 거냐, 뭐 쓰면은 어느 정도 쓸 거냐, 테크닉 중에 하나로서 이렇게 많이 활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pre-infusion은 조금 더 설명을 디테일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따로 다음 화에 pre-infusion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좀 간략하게 여러분들이 카페 창업을 하셔서 에스프레소를 세팅하신다면 어떤 것들을 고려해야 될지, 그리고 어떤 사항을 주의해야 될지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컨텐츠가 여러분들이 창업을 하시거나 에스프레소 세팅하실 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혹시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아는 선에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커피 관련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